아구 만든 거야. 아구 만든 거야.
악어 만들 거야? 아빠랑 악어 만들어.
바구니 들고 와, 바구니. 에, 머리 다 날린다. <laughs> 그래서 그거.
그래? 미안해.
다시 담아, 다시.
다시 담자, 다시. 이거 젖은 물에 담자. 요거 담자, 요거. 저, 더 좀 해봐. 더 좀 해. 아, 허리야. 이거 봐. 마. 마.
우, 봐라.
우와, 모래성 만들자.
일로 온나 그래, 만들려면.
모래성,
저 갖고 와. 포크 갖고 와, 포크.
모래성, 모래성, 모래성.
그래서 이게 먹고. 다솜아, 이게 먹고.
모래성 아이가.
모래성 아이가.
네.
자, 다솜 해봐. 이거 담아봐.
약. 모래 노래 아니야?
이걸로 해야지. 아, 이빨 담고 해야지, 사람아. 가득, 가득 담자. 가득, 가득. 가득, 가득. 다솜이 담아봐. 가득, 가득. 이 씨발 다 들어갔다.
옳지. 다시 뒤집어 볼까 이제? 뒤집어 볼까? 여기다가 뒤집어. 하나, 둘, 셋. 쫙. 이거 빼야지. 옳지.
아, 안 돼.
다시 해볼까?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시 해볼까?
옳지.
와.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이거. 가득 가득
가득 가득.
가득 가득
엄마, 이거 가득 가득 담을까?
가득 가득 가득.
와.
와.
와. 와.
바다 보러 가볼까?
아니, 아니.
바다 저기 앞에 있는데.
아, 모래 노래 할 거야.
질려도 계속 노래 노래.
모래가 부드러워서 좋네.
겸아.
이거 엄마.
뭐 줄까? 요거?
그리고 그래, 아, 엄마, 나 손이 뭐예요?
가득가득 담는 거 아니야?
이걸로 하면 안 되거든. 이걸로 하면 안 되거든.
하나, 하나, 둘, 셋. 와! 어, 비행기가 많다.
신났다.
어?
신났어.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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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
아, 가득 가득.
가득 가득. 더 밑 뒤집어 볼까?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우와, 완성!
와, 완성.
우와.
우와, 튼튼탄탄.
이게 먹고.
와, 완성.
모래성.
하나. 뒤집어 볼까?
개 좋다.
뭐요?
이게 먹고요.
엄마 이거 뭐일까?
그게 뭐예요?
모래성.
어, 하나, 둘, 셋, 뿅.
모래정이에요.
아,
아빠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해야지.
쭉쭉요. 쭉쭉. 무서워 할 거야. 할 거야.
공룡 어디 갔노?
아니.
어디 갔노? 뿅. 생매장 시킨다.
누웠다.
아, 허리야. 아. 아.
꼭꼭 숨어라. 꼭꼭.
야, 저 옷 어쩌는데?
괜찮다.
커피 사올까?
어어.
근처에 커피 한 대 있겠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지금 내가 들고 있을까?
하나, 둘, 셋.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게 뭐야?
아. 공룡 어디 갔어? 공룡 어디 갔어? 내가 공룡 어디 갔어?
공룡 꼭꼭 숨은 거 아니야?
꼭꼭 숨어라. 꼭꼭. 엄마가 어머니 성을 와! 와! 우리 성이 아프다! 우리 성이다! 우리 성!
모래성이야?
아!
엄마랑 다솜이랑 모래성을 만들어 볼까?
그래 볼까? 얼굴에 모래가 다 묻었어.